안녕하세요. 난사랑 K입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집 호접란 사연 많은 아이들 좀 소개해 드릴게요. 호접란을 키우다 보면 다 이렇게 예쁘게만 자라는 것이 아니고 또 이렇게 사연이 생기는 아이들도 있습니다. 또 그 중에 이 아이는 만천홍인데 또 특별한 아이예요. 이 아이가 중부에서 꽃대가 나와서 나온 아이를 사왔어요. 그랬는데 처음 사왔을 때도 그랬고 또 작년에도 여기에서 어디서 새촉이 나오려나 했는데 새촉이 안 나오고 두 번째 또 꽃대가 중부에서 또 나왔어요. 그래서 올해는 또 새촉이 또 올해는 나와 주려나 했는데 어머, 올해도 또 중부에서 이렇게 세 번째 중부에서 꽃대가 나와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아주 신기하고 특별한 아이예요. 이 아이는 만천홍인데 세 번씩 중부에서 꽃대가 나오고 있는 만천홍이랍니다. 특이한 아이죠? <laughs> 또 이렇게 합식을 해서 키우는데 이렇게 바작바작 하도록 물은 안 주고 바싹 마르면 충분히 주고 있습니다. 또 이 아이는 항상 보여드렸던 무름병이 와서 이렇게 치료해 가지고 했더니 이렇게 꽃대가 나와서 이렇게 또 잘 크고 있어요. 잎도 아주 빳빳하니 제대로 크고 있는 것 같아요. 잘 자라고 있죠? 이렇게 보면은 버적버적 소리가 나도록 있습니다. 요거 촬영하고 물 좀 줘야겠네요. 또 이 아이는 저번에 보여드렸던 선셋인데 이렇게 재작년 겨울에 우리 집에 올 때 추워가지고 얼었는지 잎장을 다 떨구고 요거 하나만 남아 있었어요. 그랬는데 이렇게 작년에 잎이 3장을 올리고 이렇게 올해 꽃대까지 이렇게 나와서 잘 이쁘게 크고 있죠. 그리고 또 이렇게 특별한 아이, 얘는 레드 뷰인데 왜 이렇게 잎이 왜 이렇게 생겼을까요? <laughs> 작년 여름에 그때 물을 줬는가 위에 이렇게 스프레이를 뭘 해줬는데 아마 햇볕에 뒤었는지 아니면 무슨 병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잎장이 막 이렇게 누렇게 병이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잎이 이렇게 조그맣게 있었는데 그거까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라주고 얘는 없었고, 그래서 이제 목초액으로 발라서 이렇게 해놨더니 살아났어요. 더 이상은 안 번지고. 그랬더니 여기 잎장이 조금 했었는데 이렇게 크고 요거 이제 새 잎장이 나오면서 이렇게 꽃대가 작년에도 제일 먼저 나왔었는데 올해도 꽃대가 제일 먼저 나왔어요. 그래갖고 이렇게 꽃대도 제일 먼저 필 것도 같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사연 많은 아이들입니다. 요 아이는 어떤 꽃인가 요따 나중에 사진을 한번 삽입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우리 집 사연 많은 아이들 소개해 드렸습니다.